지성의 전당에서 일할 자격이 없는 분들이다.
뭔가 벌써부터 좀 화를 불러일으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실장님이 진짜 얄미워요. 그때 사주 보러 가서 노무사 하고 싶은데 이거 잘 될 것 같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어, 젊은 친구가 벌써 농사도 짓고 대단하다.
음.
<laughs>
안녕하세요. 산재박사티비의 박찬수 노무사.
백솔비 노무사입니다.
오늘은 노무사 노무진 오, 육 화 리뷰로 다시 찾아왔는데요. 백솔비 노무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저번엔 이승주 노무사랑 같이 이제 촬영했는데 이번에는 좀 다른 리액션도 좀 기대해 보면서 백솔비 노무사님이랑 이제 같이 촬영해 보려고 합니다.
음.
노무사님 오, 육 화 좀 재밌게 보셨어요?
제가 원래 드라마를 진짜 안 보는데 얼마나 재밌을지 노무사가 나온다고 해서 특별히 봐봤습니다.
어, 한번 같이 볼까요?
네, 봐보시죠.
시험이 바로바로 뒤로 좀 돌려주세요.
음.
자, 이 시간 이후에 들어오시는 분들은 자동 실격입니다. 삼 개월이 넘도록 정기적으로 시행하고 있는 이 교양 테스트에 이유 여하 불참하거나 지각하는 분들은 이 지식의 상아탑, 지성의 전당에서 일할 자격이 없는 분들이다.
이제 환경미화원 분이신데 그 교양 시험을 따로 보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 시험을 가지고 이제 해고한다거나 근거 자료로 좀 사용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뭔가 벌써부터 좀 화를 불러일으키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음. 그리고 이 실장님이 진짜 얄미워요. <laughs> 진짜 이분은 연기를 너무 잘하셔가지고 몇 번이나 끊어서 봤어요.
음. 음.
너무 화가 나서. <laughs> 진짜 얼굴만 봐도 화가 나는데 일단 이런 식으로 어, 업무랑 관련이 없는 시험을 보게 하면서 또 그 결과를 가지고 해고를 시킨다?
음. 음.
이거 그냥 완전 부당해고 아닌가요?
그쵸.
음.
우리나라에서는 일단은 근로기준법 제이십칠 조의 해고의 기준에 대해서 명시하고 있고, 해고는 정당한 이유가 있어야 되는데 업무와 전혀 상관없는 이런 교양시험을 보면서 이런 사유로 이제 해고까지 이어진다고 하면은 이거는 뭐 명백하게 부당 해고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입학식, 그다음에 그 졸업식, 총장 취임식 때 부르는 노래. 요거 나온다에 한 표.
노무사님도 혹시 교과 아세요? 대학교?
저 들어본 적도 없고 이거 아마 총장님도 모를 거예요. 그리고 여기 다니는 학교 학생 중에 아는 사람 아무도 없을 거예요.
확실히 이런 것들을 진짜 엄청나게 스트레스 많이 느껴졌을 것 같아요.
심지어 이게 실화를 기반으로 한 내용인 거 아시죠? 이게 차라리 그냥 드라마적 표현이었으면 이렇게까지 몰입이 안 됐을 것 같은데 이게 실제로 다 있었던 일들이라고 하니까 더 몰입이 되는 거예요.
음, 음,
그걸 실제로 당한 사람이 있으니까 얼마나 그분들이 비참하셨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음, 음. 그쵸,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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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런 것 때문에 조금 더 드라마의 몰입이 더 잘 되는 것 같아요.
언니, 어, 언니, 영숙이 언니!
아, 이게 사람이 죽은 것 같아요. 예, 좀 빨리 좀 와주세요.
뭐 시험 스트레스랑 이런저런 요인들이 겹쳐가지고 돌아가신 장면 나왔는데 하, 너무 그냥 마음이 아픈 그런 장면인 것 같아요.
이분이 이제 영어를 잘 모르셔서 벽에다가 알파벳을 붙여놓은 장면이 있었는데 근데 진짜 너무 마음 아팠어요.
음. 음, 그러니까요. 얼마나 이제 스트레스 많이 받고 얼마나 좀 열심히 하려고 하셨을지 진짜 상상도 안 되죠.
음. 음, 음, 음. 음.
뭐.
이런 경우에는 이제 산재 신청을 무조건 고려를 해보실 수가 있는데 어, 산재인 거를 아셨을지 모르겠어요.
음. 음.
왜냐하면 보통은 근골이나 사고 이런 것들만 좀 산재라고 생각하시기 쉬워가지고.
음.
음.
그쵸, 그쵸. 아무래도 또 돌아가시는 곳이 보통은 이제 사업장이 아닌 곳에서 좀 돌아가시는 일이 많아가지고 또 이게 산재까지 이제 생각이 이어지지 않는 경우가 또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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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산재? 영숙 언니가 산재라는 거요?
김 여사님 심장마비라고 하지 않았나?
심장마비도 산업재해가 되나?
과로나 스트레스가 심장마비랑 연관성이 좀 크니까요.
아...
역시 산재인 걸 모르고 계셨네요.
음, 확실히 아직까지는 좀 실제 이 드라마처럼 여러 가지 병들이 산재가 된다는 걸 모르시는 분들이 진짜 많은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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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음, 음. 맞습니다.
음.
혹시나 이제 주변에서도 이런 식으로 산재인지 잘 모르겠다라고 하시면 우선 이산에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그런 것도 되게 좋죠.
음, 음.
그 조무사 한다던? 조무사가 아니라 노무사라니까. 어머, 언니 아들 농사 지어요?
아, 농사 아니고 노무사.
아.
이거
이제 어르신들이 다 모여 계신데 어르신들이 진짜 노무사가 뭐 하는 건지 아예 모르시더라고요.
음.
음, 왜냐면 저도 예전에 공부 준비할 때 사주 보러 가서 노무사 하고 싶은데 이거 잘 될 것 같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어, 젊은 친구가 벌써 농사도 짓고 대단하다 <laughs> 이런 얘기 들은 적 있었거든요.
아, 맞아요, 맞아요. 음. 맞아요. 그냥 무슨 사자가 붙으니까 뭐 변호사, 법무사 뭐 이렇게 다 부르는 분들도 계시고 확실히 아직까지는 좀 이런 비슷한 일들이 많이 벌어지고 있는 것 같긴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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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맞아요. 음. 음.
음.
이 드라마를 통해서 노무사라는 직업이 좀 많이 알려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음.
이렇게 좀 얘기 많이 하면서 진짜 노무사라는 직업에 대해서 많이 더 알려지는 것 같긴 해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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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굴욕적인 평가를 받아야 했던 그 시험이 여사님을 죽음으로 내모는데 일조했습니다.
이런다고 죽은 사람이 살아 돌아와?
아, 근데 뭐 다른 방법 있어?
미화원한테 이 정도 해주는 학교도 없어.
우린 이런 거라도 해야 먹고 살아.
내가 이 일하면서 우리 애들 대학교 보내고 다 했어.
자기의 부당함에 대해서 잘 깨닫지 못하고 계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제 노무사분이 와서 이런 시험이 업무랑 관련성이 없다라고 설명을 해도 잘 받아들이지 못하고 계신 것 같아요.
음.
김영숙 청소노동자를 죽음으로 몬 비인권적 교양시험 중단하고 사과하라!
그래서 이제 꽹과리를 치기 시작하죠.
음.
확성기가 등장했습니다.
음.
중단하라!
그러다가 이제 본격적으로 다 모였는데 이제 사업장에서 신고를 해가지고 지금 정- 경찰에 지금 연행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 돼버렸네요.
경찰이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경찰이 왔죠.
음,
음. 음, 다음 화에서는 이제 파업이랑 노조에 대한 얘기도 나오던데 다음 화를 빨리 봐볼까요?
현수막도 다 가져가 버리고 피켓도 다 이렇게 만들어 버리고 노조가 만들어 버리지 뭐. 저것도 하는 거 보니까 우리가 여기서 그만두면은 이전보다 더 무시할 게 뻔해. 이 그럴 바에는 끝장을 보자고.
그래, 맞아 버려.
경찰이 연행만 되고 속 시원하게 뭐 해결된 게 없어요.
음, 음, 음,
그 심지어는 어, 직원 휴게실을 와서 깽판을 놓고 피켓도 다 부셔버린 상황이죠, 지금.
음. 그니까요.
음. 그래서 한 직원분이 이제 화가 나가지고 우리도 파업을 합시다라고 해요. 근데 사실 파업이 그렇게 쉽게 이루어질 순 없는 거잖아요.
음. 아, 맞아요.
음.
파업도 어쨌든 굉장히 사업장 쪽에 큰 피해를 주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그 정당성 요건에 대해서 엄격하게 좀 판단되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 혹시 좀 노무사로서 잠깐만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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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네, 우선 파업을 하기 위해서는 <laughs> 주체, 목적, 절차, 방법 이제 모두 다 적법해야 하는데요.
음,
주체로 이제 노동조합이 음, 파업을 해야 하고 목적으로는 근로조건의 향상을 위한 목적으로 해야 합니다.
음,
절차는 이제 조정 절차를 거쳐야 하고 방법으로는 폭력을 행사하지 않는 합법적인 방법을 이루어져야 합니다.
음.
그러면 우선 여기는 노조가 현재 없는 상황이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단순히 지금은 이제 모임이라고만 할 수 있는데, 네, 노조를 먼저 만들어야겠네요.
그쵸. 음,
음.
청소 노동자 조합 창립 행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노조 위원장이신 오장근 위원장님 인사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노조를 이제 만들게 됐습니다. 노무사님, 그럼 노조는 어떻게 하면 만들 수 있죠?
음, 노조는 여기서는 이제 좀 약간 간략하게 나온 것 같고, 보통 두 명 이상 있으면은 노조가 설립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노조에 따른 그 규약을 만들어야 돼요.
음.
무슨 이제 명칭이라든지, 뭐 사무소 소재지, 뭐 그런 것들을 정하고 있는 규약, 그런 것들을 이제 행정기관에 이제 설립신고서를 보내고, 그 행정기관에서 이제 설립신고를 허가한다는 그거를 보내주면은 이제 노조가 설립되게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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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부당시험 철폐, 부당해고당한 박명숙 여사의 복직, 고 김영숙 청소노동자의 산재 적용.
자, 일. 시험은 직원들의 교양과 직무 역량 강화 차원에서 실시한 것으로 전혀 문제 삼을 여지가 없다. 이. 김영숙 노동자의 죽음은 업무와 전혀 상관이 없는 심장마비로 판명이 난 사항인데 아무런 의학적 증거도 없이 문제를 삼는 것이 심히 유감을 표한다. 삼. 이런 비상식적이고 불법적인 단체 행동이 계속 이어진다면 학교 측에서는 재계약 관련해서 심각하게 고려하지 않을 수가 없다.
일 차 교섭은 결렬된 것으로 파악하겠습니다.
네, 뭐 편하게 생각하세요.
노조를 만들고 단체 교섭을 했어요. 지금 일 차 교섭 결렬이 됐는데, 어, 이 야, 얄미운 아저씨 또 나왔네요.
음, 음, 음. <laughs> 이 얄미운 아저씨랑 단체 교섭을 하고 있는데 이제 정당한 파업으로 가기 위해 지금 좀 차근차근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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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는 끝이 아닌 시작! 노동환경 개선하라!
음. 어, 여기도 보면 지금 적법하게 피케팅 들고 음, 시위를 하고 있죠.
음.
음.
음, 맞아요.
천막 농성, 단순히 이제 그리고 목소리를 내고 외치는 것, 이런 것들 다 적법한 방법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음.
여기서 일한 지도 십 년이 넘어가는데 아이고 참 기분 한번 껄쩍지근하구만. 애들이 저런 생각을 하는 줄도 모르고.
또 학생들이 청소 노동자들한테 이런 말을 한다는 게 학교에서 얘기하는 것보다 답답하고 화나고 약간 좀 그런 기분이 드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맞아요. 더 아프게 다가왔을 것 같아요.
음.
이 학생들뿐만 아니라 다른 분들도 파업에 대한 인식이 안 좋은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음.
우선 파업에 대해서 인식 변화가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저희도 개인적으로 부당한 일이 있을 때 나 혼자 해결하기 힘들면 국민신문고에다 청원 올리고 이런 경우 있잖아요.
음. 음.
근데 그거를 이제 회사에서 일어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다만 이제 방법이 좀 시끄럽거나 파업이면 제대로 자기 일을 안 한다 이렇게 좀 부정적으로 보일 수는 있겠죠. 하지만 그렇게 목소리를 내지 않으면 일 대일 관계에서는 대등하지 않기 때문에 서로 좀 인식 변화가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음, 맞습니다.
음.
이거 드시고 힘내세요. 저희는 파업이든 집회든 다 지지합니다.
어, 다행히도 또 착한 친구들이 있더라고요.
맞아요.
음.
진짜 지금까지는 학교 측에서도 뭐라 하고 지금 학생 측에서도 뭐라 하고 하니까 아 너무 답답했는데 근로자 측에서 편을 들어주는 학생들이 나와가지고 분위기 반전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진짜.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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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음. 그리고 또 누구의 편을 든다라기보다는 그 전에 학생들은 일단 왜 파업을 하는지 알아보려고 하지도 않더라고요.
음, 그것도 음,
당장 자기한테 피해가 오고 불편함이 있으니까 그냥 이거 그만둬주세요 였는데 이제 이 학생들은 왜 여기에서 이런 소리를 내고 있지를 알아보려고 하고 원인을 어, 사실 제거해주는 게 가장 쉬운 방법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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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음, 이유를 알아보려고 한다는 것 자체가 많이 힘이 됐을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되게 중요한 얘기 해주신 것 같아요.
음, 음.
잠깐만, 이거 나 아니야?
성적이 최고면 뭐하냐, 인성이 쓰레기인데 십팔만 원 후원해줬습니다. 와.
사건 치매고 나 이거 그냥 그냥 이래도 나와 왜?
어, 결국에 이제 유튜브 실시간 라이브 방송 이걸 통해서 학교의 만행이 까발려졌네요.
음, 음, 맞아요.
음.
여기 진짜 통쾌한 장면이죠, 이거.
음. <laughs> 이 얄미운 실장님 이렇게 쭈그러져 있는 모습을 보니까 속이 다 시원합니다.
<laughs> 네.
<laughs>
고생 많으셨어요.
내가 한 게 뭐가 있다고.
덕분에 저분도 저렇게 복직하실 수 있게 됐잖아요. 저희 엄마도 이제 시험 안 봐도 된다고 너무 홀가분해하세요.
마음 편히 갈 수 있겠어. 고마워요.
그래도 이제 대학교 총장도 공식적으로 좀 사과를 하고 이제 이런 시험 같은 것도 없어졌고 그리고 아까 그 시험 때문에 좀 부당하게 해고되신 분도 복직되고 하다 보니까 돌아가신 이 여사님의 좀 억울함이 많이 풀린 것 같아가지고 잘 가고 있는 것 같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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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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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겠네요, 주인공이.
음, 다음에는 또 어떤 이야기가 나올지.
음.
여기 또 편의점으로 계속 나왔던 사람이거든요.
음. 음, 좀 내적 친밀감이 생겼죠, 이 친구는.
네, 근데 갑자기 또 이제 유령으로 나오니까.
음. 음. 이제 막 취업했다고 치맥 먹자고 하던 학생이 왜 갑자기 유령으로 나타났는지 어, 이거 어떻게 될지 궁금한데요.
음.
어, 오늘 이야기 이거 어떻게 보셨어요, 노무사님?
일단은 뭐 이번 편도 좀 화도 나고 그래도 마지막엔 잘 끝난 것 같아가지고 되게 재밌게 봤고, 여기 청소 근로자 쪽을 담당했던 그 변호사님이 하신 말씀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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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결국에는 학생들이 청소 근로자들 파업한 걸 상대로 소송을 걸었었거든요.
음,
근데 그 소송이 지금 학생 측이 패소가 됐어요. 그래서 패소가 되면서 이제 변호사분이 하신 말씀이 이번 법원 판결은 공동체에 대한 연대의식 없이 오로지 자신의 권리만을 주장할 수 없음을 분명하게 확인했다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다.
음,
이렇게 좀 말씀해 주셨는데 이 부분이 되게 좀 감명 깊고 인상 깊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노무사님 어떻게 보셨어요?
저는 같은 변호사님이 말씀하신 자신의 권리를 주장할 경우 다른 구성원의 권리도 존중해야 한다.
음,
이 말이 정말 와닿았어요.
음,
어, 요즘에 이제 자기 권리만 주장하는 사람들 너무 많은데 세상은 다 같이 살아가는 거잖아요.
음,
역지사지 마인드를 함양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좋습니다.
그럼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리뷰 끝!